오래간만에 전도를 복음지를 들고 오늘 했는데요. 진짜 다른 지역보다 안양 사람들이 좀 매몰찬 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걸 찾았어요. 어느 골목을 계속 전도지를 돌리면서 정신없이 막 하다 보니까 막다른 골목인데 정면은 한 50m 정도, 그리고 좌우는 한 100m 정도 되는 그런 막다른 골목인데 무당들 그 깃발 세워놓은 거를 쉬어봤더니 거기 11개가 있더라고요. 그 무당들 아마 집단 지옥인 것 같은데, 야, 저래서 이 안양 사람들이 좀 많이 영적으로 좀 침체되어 있는 곳이구나. 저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 문서를 돌린다고 하면 저 사람들은 분명히 안 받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오늘 해봤습니다. 안양에 계신 우리 목사님들이 기도를 많이 안 하시는 건지, 우리 충주가 제가 알기로는 전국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안양에 오늘 그 문서를 돌려보니까 여기도 충주하고 만만치 않구나. 참 어디 가든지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오늘 좀 한번 가져봤습니다. 근데 하여튼 이제 오늘 또 이렇게 합류를 했으니까 언제가 될지 몰라도 하여튼 뭐 비가 오나 눈이 쌓이나 하여튼 단장님이 가시자 그러면 가야 되니까 한번 끝까지 힘차게 한번 우리 국전단이 전국에 알려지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